안녕하세요. 저는 장성초 사 학년 이 반 설, 십 번 설도훈입니다. 제가 만든 게임은 헤드사커입니다. 이 게임은 일 인용이랑 이 인용이 있습니다. 먼저 이 인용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규칙은 간단합니다. 상대편 골대에 공을 넣어 실점만 얻으면 이깁니다. 하지만 이 분이 끝날 때까지 실점을 얻지 못한다면 집니다. 다음은 일 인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인용은 플레이어 삼이 나옵니다. 하지만 플레이어 삼은 에이아이로 만들었습니다. 에이아이 스피드는 오 점 이하일 때 일 초, 오 점 이상일 때는 영 점 오 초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크기가 팔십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오십으로 바뀝니다. 마지막으로 위에 있는 스피드를 올리면 빨라지고 내리면 느려집니다. 다, 다음으로 게임을 하겠습니다. 먼저 게임 원부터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오.
자, 뭔가 지금 바뀌었다, 그쵸?
플레이, 자, 이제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상대편. 네, 이번에 게임 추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제 끝입니다.